친구들 안녕 라라앤북스의 가니 제 사촌이에요.
릴이에요.
라라예요. 밥, 아, 밥 먹고 있는 중이죠. 오늘은 계곡에 놀러 왔어요. 보이세요?
오늘 지금 물놀이, 물놀이 할 거예요.
지금 물놀이를 하고 나서 쉬고 있는 중이거든요. 머리가 헝클어졌네. 어머나 깜짝아.
근데 우리 밥 먹고 소화를 시키고 이제 놀 거예요.
물에 들어가려고 해요. 근데 물에 들어갈 때는 잠깐만요.
어디 세워놓을까?
근데 물에 들어갈 때는 이걸 하면 안 되어서 어 간단한 얘기 좀 하고 갈게요. 네. 뭘 무슨 말 하지? 무슨 말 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여기 보면 아이들이 많이 없거든요.
어? 어?
짜잔. 그래서 어, 응, 너도 좀 얘기 좀 해줘. 에이, 와, 밥 먹는데 라라는 되게 집중이에요.
맞아요. 지금 매운 치킨 맛을 먹고 있어요.
치킨 맛있겠어요.
그게
맛있겠죠?
체리 있어요.
아주 싱싱해 보이죠?
아, 배 아파요.
너무 많이 먹어. <laughs> 너무 많이 먹어서?
네. 아니요?
밥 먹고 체리 한 10개 넘게 먹었잖아.
아니야. 1, 2, 3, 4, 6, 7, 8, 9, 9개.
몇 갠데? 아홉 개구나. 어쨌든 가니까 체리.
짠! 체리.
여러분은 체리 좋아해요, 싫어해요? 가니는 좋아해?
저도 좋아해요.
<laughs> 먹었어. 씹는 모습을 보여줄게. 잠깐만. 씨예요. 가니가 지금 수영복 입고 릴리도 수영복 입었어요.
릴리 아닌데?
아 그래?
꾸리!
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영하고 있는데 그
꾸리예요.
어, 사촌 오빠는 지금 아주 신나게 놀고 있어요. 우리 배신아.
꾸리잖아.
꾸리? 아, 꾸리래요. 이름이. 진짜 이름은 북경이지.
진짜 이름 아니지만 유튜브 이름이에요.
그러면은 지금 라라가 많이 안 나왔잖아요. 구름 좀 봐봐요. 그래서 라라가 많이 안 나왔으니까 라라 좀 보여줄게요. 라라의 밥 먹는 사람 모습. 맛있어요? <laughs> 어디서 방귀 소리가 나왔는데. 친구들 그러면 여기서 가냐고 라라하고 수리는 다음에 만날 거예요.
아니, 나 릴리야.
아, 릴리는 다음에 만날게요. 어?
응, 응.
아니
나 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해줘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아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그럼 안녕.
그러면.